재미와 감동이 있는 트롯스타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전유진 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전유진 양이 지난 대장전에서 언니들과 함께 합숙을 하며 무대를 준비했는데요. 현역 사 년차의 막내 대장 전유진 양이었지만 그 패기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처지지 않는 열정적인 모습들을 보일 수 있었는데요. 막강한 상대팀 대장들 속에서 젊은 피의 파워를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. 또한 이번 무대가 더욱 의미 있었던 이유는 그동안 감성적인 무대를 선보였지만 백팔십 도 달라진 파워풀한 장르의 선곡을 통해 또 다른 모습의 전유진 양을 보일 수 있었습니다. 비빔걸스의 언니들 없이 오롯이 홀로 무대를 채워야 하는 부담감을 견디고 팀 사 위에서 대장전 일 등으로 최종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며 전유진 양의 파워를 실감케 했습니다. 앞으로 남은 전유진 양의 현역가왕 무대를 함께 응원해주세요.